안녕하세요, 레이미스입니다. 예, 제가 얼마 전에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천원마트 행사가 있어서 상품 다섯 개를 구입을 했거든요. 근데 나름 마음에 들어서 여러분들께도 소개를 해드리고자 하고요. 먼저 첫 번째, 화면에 보이는 이 차량용 시거잭입니다. 네, 뭐 이렇게 생겼고요. 포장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한번 제가 뜯어볼게요. 포장을 열어보면은 이렇게 생겼고, 밑에 타입 A 방식 그 유에스비 포트가 네 개가 있고, 그 위에 어, 피디 충전도 할 수 있나 봐요. 이렇게 해서, 어, 총 다섯 개의 포트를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저렴한, 예, 천팔백 원짜리 예, 차량용 시거잭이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상품은 충전기인데요. 바로 육십오 와트, 예, 고속 충전기예요. 마침 이 충전기가 문제가 있어서 구입을 하고 싶었는데 천원마트로 아주 저렴하게 구입을 했고, 따로 이렇게 포장이 잘 되는 게 아니고 그냥 뭐 이런 상태로 왔어요. 예, 뭐 딱 열어보면은 네, 이렇게 육십오 와트라고 아주 큼지막하게 써있죠. 예, 그리고 이렇게, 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예, 여섯 개 유에스비 포트가 있고, 어, 제가 사용하는 갤럭시 폰 같은 경우에는 제일 밑에 큐씨 삼 점 영에서만 충전이 되더라고요. 신기하게. 그래서 여러 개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 있게 되고, 어, 육십오 와트인데 천팔백 원이면 엄청 저렴하죠. 잘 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얘를 콘센트에 딱 꽂아보면은 불빛이 나요. 아, 참 그것도 마음에 들어요. 예, 이번 제품은 박스에 써있지만, 어, 투인원 진공 청소기라고 해요. 이게 지금 뭐 차량 같은 데서 이제 구석구석 청소하기가 좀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이 진공 청소기로 샥샥, 예, 하면 된다고 하고, 아직 제가 사용을 안 해봤거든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예, 일단 열어보니, 열어보니까 이런 사용 설명서가 있고요. 예, 앞에 장은 그냥 중국말로 써있어요. 예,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고, 그 뒤에 뭐 유저 매뉴얼에서 예, 영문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거는 조금 읽을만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밑에는 이제 제품이죠. 이게 본체, 그리고 이제 앞에다가 이렇게 뭐 연결하는 것 같아요. 연결하고, 예, 이거 그리고 뭐 이게 충전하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네, 이렇게 돼 있고, 이거는 이제 설명서를 보고 한번 자세히 써봐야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이게 천팔백 원이라면은 <laughs> 배송비도 안 되죠. 어우, 좀 엄청 싼 것 같아요. 나중에, 어, 잘 됐으면 좋겠어요.
어, 그리고 박스에 스타 마스터라고 써있는데, 어, 얘가 좀 대박인 것 같아요. 얘도 천팔백 원인데 이렇게, 어, 우리가 뭐 자기 전에 이렇게 천장에 뭐 별 같은 거, 예, 뭐 야광별도 붙여놓고 이렇게 스트, 형광등처럼 켜놓고 이제 어렸을 때 좀 많이 그러고 했었잖아요. 근데 이것도 그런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좀 아쉽게도 건전지라든가 안에 배터리가 들어있는 게 아니라서, 음, 그냥 콘센트 방식으로만 사용하셔야 돼요. 예. 그러니까 스-, 스위치 꽂아서 해야 되는 그런 제품이라서 그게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워낙에 저렴하니까 이게 꽂아서 하시면은 뭐 핑크색 램프도 들어오고 뭐 블루 램프도 들어오고 퍼플 램프도 들어오고, 예, 다양한 색으로, 예, 들어온다고 해요. 이렇게, 어, 방안을 아주 밤에 멋있게 장식을 할 수 있는, 예, 그런 제품 같아요. 어, 궁금해서 콘센트로 한번 꽂아봤습니다. 어, 예쁘죠? 어, 밤에 이렇게 켜, 켜놓으니까 나름 무드가 있고 운치가 있네요. 이게 색상이 조절된다는데 한번 해볼까요? 어, 이, 이번엔 레드가 나오네요. 네, 색상이 바뀌어요. 어, 이번엔 그린 색상, 어, 보라색. 계속 바뀌죠, 누를 때마다. 애들이 가장 좋아할 것 같은데요. 세 번째 버튼을 누르니까 이렇게 돌아가요. 예, 이렇게 천천히 마치 지구가 자전하듯이, 예, 자전, 예, 아무튼 돌아가고 있고, 옆모습을 한번 보시죠. 예, 이게 옆모습 상태입니다. 아, 아주 아름답죠? 예, 제가 봤을 때는 아름다워요. 예, 이런 식으로 계속 돌아가고 있어요. 또 마찬, 예, 마찬가지로 두 번째 버튼 한번 눌러볼까요? 예, 두 번째 버튼도 누르면 이렇게 색이 바뀌어요. 첫 번째 꺼졌다가 다시 켜지고 색이 계속 바뀌죠. 그래서 아기가 있는 집은 이렇게 켜놓으시면은 아기가 좋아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어, 알리에서 이제 구입한 이 제품들을 보여드렸고요. 어, 마지막으로 하나 빼놓을 뻔했네요. 이 벨트입니다. 남자 자동 벨트고요. 총 길이가 백이십 센티미터. 예, 한번 제가, 예, 비닐을 까볼게요. 예, 뭐 대충 이렇게 생겼습니다.
사진상에 봤을 때는 좀 더 멋있게 보였는데, 어, 역시 사진빨이었나봐요. 예, 뭐 벨트도 좀 좋은 거 살까 하다가 <laughs> 한번 알리에서 사봤는데 그냥 so so 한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완전 싸구려 나진 않는데 그래도 뭐 이렇게 막 유명 메이커 같아 보이진 않아요. 네, 이거 이 벨트 가격도 천팔백 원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천원마트에서 다섯 개 샀으니까 천팔백 곱하기 오, 네, 구천 원, 예, 구천 원에 이 다섯 개를, 어, 저렴하게 사, 샀어요. 아, 나름 마음에 들었고, 배송은 이제 구입할 때 칠 일 배송 써져 있는데, 예, 딱 그 정도에 왔어요. 예, 딱 칠 일 만에, 어, 온 것 같아서, 어, 정말 배송도 그렇게 나쁘진 않았고, 예, 제가 이 천원마트란 거를, 어, 처음으로 구입을 해봤는데, 어, 구입할 때 장바구니에 담는 기분도 좋았고, 그 다음에 막상 받아서 보니까 어, 이 제품이 정말 천팔백 원밖에 안 해! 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천원마트가 지금 알리익스프레스 안 보이는데 잠깐 했던 건지 아니면 잠깐 빠진 건지는 모르겠는데, 혹시라도 나중에 보이신다면은, 어, 얼른 get하세요. 이게 천원마트가 제 기억에 아마 세 개 이상 구입해야지 배송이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참고하셔서 나중에 여러분들도, 어, 좋은 득템을 하시기 바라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